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토끼띠 3월달 나이별로 총 운세를 짚어보겠습니다. 올해 굉장히 좋죠. 토끼분들 이제 나이별로 좋은 분도 계시고 나쁜 분도 계시고, 네, 영리하고 똑똑하고, 네, 아주 예의가 동바르시고, 그 다음에 아주 뭐라 그래야 되나, 이런 분들은 굉장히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에 아주 완벽하게 갈 수 있는 사항이라도 내가 이건 아니다 싶으면 확 뒤집어 버려서 갈 수 있죠. 이런 분들은 토끼띠는 영리해서 자기가 지혜롭게 펼쳐서 갈 수 있는 토끼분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87년생 정묘생 39살 이런 분들은 굉장히 지금 기로에 서 있어요. 기로에. 아, 이거를 해야 될까 저거를 해야 될까, 뭔가가 맞물려 가지고 네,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laughs> 확신이 안 쓴 거죠. 확신. 이런 분들은 하셔도 돼요. 확신을 가지고 밀고 쭉쭉쭉쭉 가셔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토끼분들인데 삼재도 들어있고 아홉수도 들어있고, 네, 이런 거는 이제 나한테 네, 지장이 많은 분들이니까 벌써 나쁜 기운이 들고, 네, 삼재 아홉수에 사고수, 그 다음에 이제 낙마수 이런 게 들어있어서 이런 거는 그냥 소멸하고 이제 소하고 없애고 이런 과정을 걸쳐서 하시면 되는 거고, 이런 분들은 이제 토끼띠인데 굉장히 운기가 좋아요. 기로에 서 있는데 이거 그냥 밀고 나가세요. 밀고 나가시고, 그 다음에 굉장히 아주 영리하고 똑똑하고 뭔가가 이제 내가 지혜로우니까 이거를 이제 판단해서 갈 수 있는 분들이니까, 그러니까 가세요. 판단 하나 해놓고 판단하시고 하나 해놓고 판단 쭉 가시라고. 절차를 밟아서 쭉 가시면은 아무 무탈하게 내 뭔가가 새롭게 내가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75년생 을묘생 51 이런 분들은 이제 삼재 들어왔지만은 삼재 뿌리 액매기를 안 하신 분은 하시면 되고요. 이런 분들은 운기가 올해는 이렇게 별로 썩 좋지가 않으니까 내가 아는 길도 두들기면서 가시라고 그러시잖아요. 두들기면서 가시면 돼요. 그래서 두들기면서 가시고, 네, 아니다 싶으면 등 돌려서 다시 원위치로 다시 가시면 돼요. 3월 달에는 내가 이달에는 조금 피해서 가야 되겠다 생각하시고 가시면 되고, 운기 같은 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운기. 그러니까 3월 달은 조금만 피해서 가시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63년생 계묘생 63세 3월 달에는 뭔가 획기적인 일이 생길 것 같다.
인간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기쁜 소식을 전달을 받아서 뭔가 두두두두두둑 해서 내가 갈 수 있는 기운이 생긴다. 기운이 아주 좋습니다. 네, 이달에는 굉장히 좋은 결과를 내가 볼 수 있다. 어진 기운, 도울 기운이 생겨요. 그래서 이거를 발복해서 갈 수 있는 달이다 생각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51년생, 신묘생, 75세 이런 분들 3월달 굉장히 좋아요. 매매 기운이, 문서 기운이 들고 날고 한다. 근데 몸이 아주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75세. 네, 이달에는 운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뭐 매매, 문서가 발동을 하고 문서적으로 내가 활발을 뛰고 갈 수 있는 사항이 생긴다. 이번 달에 아주 좋습니다. 그러나 몸을 관리를 잘하고 가셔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 달에는 이제 이 토끼분들은 굉장히 좋은 분도 있고 조금 미비한 부분도 있는 분도 계시고 하시나, 자, 이거를 영상을 통해서 개개인적으로 잘 판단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영상은 네, 마치겠습니다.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